비차별의 원칙. 이 땅에 사람으로 태어난 이상 그 생명의 가치를 매길 수 없는 일이며 누구나 행복하게 살 권리가 있다. 장애를 가진 아동도 모든 아동과 마찬가지로 이러한 권리의 주체이며 그 권리를 향유함에 있어 동등하다. 장애 아동에게 비차별의 의미는 단순히 기회를 평등하게 제공하는 것만이 아니라 장애 아동이 장애가 없는 아동과 마찬가지로 동등하게 교육활동에 참여할 수 있게 하기 위한 특별한 조치가 요구되는 것이다. 그것은 물리적 시설이나 장비일 수 있으며 인적 지원이 될 수도 있으며 무형의 학교 정책이나 규정이 될 수도 있고 정서적 지원이 될 수도 있다. 즉, 기회의 평등만이 아니라 동등한 조건을 강조하고 있고 동등한 조건이란 장애 아동이 동등하게 참여할 수 있는 조건을 의미하는 것이다. 따라서 장애 아동에 대한 비차별의 원칙은 단순히 다른 아동과 동등한 기회만이 아니라 동등한 조건까지 마련해 주어야 함을 의미한다. 학교를 중심으로 바라본 장애 아동의 인권으로 첫 번째는 생존권이다. 생존권은 학교에서는 건강권에 집중된다고 할 수 있다. 모든 아동은 학교 교육 과정에서도 생명을 누리고 건강하게 살 수 있어야 하기에 학교는 아동이 인간다운 생활을 영위하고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는지를 각별히 점검하고 건강을 촉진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 아동의 건강권을 위해 아동에게 취해지는 제반적 조치는 장애 아동에게도 마찬가지로 적용된다. 적절한 생활 수준을 누릴 권리, 안전한 주거지에서 살아갈 권리, 충분한 영양을 섭취하고 기본적인 보건 서비스를 받을 권리 등 기본적인 삶을 누리는 데 필요한 권리를 말한다. 학교를 중심으로 바라본 장애 아동의 인권으로 두 번째는 발달권이다. 장애 아동의 교육권은 장애의 특성과 요구에 맞는 교육 내용과 교육적 지원, 장애 아동 교육을 위한 전문 인력의 적절한 배치, 장애를 경감시키거나 잠재적 능력을 개발할 수 있도록 언어물리 작업 등 치료 지원이 제공되어야 한다. 그, 그리고 이러한 교육 내용은 개별화 교육계획에 충분히 담겨져야 한다. 아울러 장애 아동의 교육권은 비장애 아동보다 적극적인 조치가 필요하다. 예를 들어 수업, 실험, 실습 등 학습활동에 필요한 특수교육 보조 인력의 제공, 보조기기 지원, 장애 아동의 장애 유형과 정도에 맞는 적절한 교육과 평가 등이 필요하다. 모든 형태의 학대와 방임, 차별, 폭력, 고문, 징집, 부당한 형사처벌, 과도한 노동, 약물과 성폭력 등 아동에게 유해한 것으로부터 보호받을 권리를 말한다.
학교를 중심으로 바라본 장애아동의 인권으로 세 번째는 보호권이다. 장애아동이 장애를 가지지 않은 아동과 같이 동등하게 교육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장애아동의 성별, 장애 유형 및 정도, 특성 등을 고려한 이동편의시설 설비, 이동보조기구, 보조할 수 있는 인력 등을 지원해야 한다. 학교 내의 진입로와 통로 등의 시설을 보다 안전하게 정비할 필요가 있으며 장애아동을 위한 안전바, 비상벨, 재난대피 계획 등이 필요하다. 그리고 장애아동을 위한 시설이나 인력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입학을 포기할 것을 종용하거나 전학이 강요되어서는 안 된다. 특정 수업이나 실험 실습, 현장 견학, 수학여행 등 학습을 포함한 모든 교내외 활동 보장 및 제한배제 분리거부 등의 차별이 금지되어야 한다. 또한 교내외 활동 시 학부모 동반을 요구하는 것도 금지되어야 한다. 학교를 중심으로 바라본 장애아동의 인권으로 네 번째는 참여권이다. 의사소통에 어려움이 있는 장애아동의 경우 최대한 의사소통과 의사표현이 가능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어렵다면 학부모의 동의를 구해야 할 것이다. 자기 의사표현도 장애아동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교육이기 때문에 의사소통이 어렵다는 이유로 무조건 학부모 동의를 우선시해서는 안 될 것이다. 장애아동에게도 동의에 기초한 서약, 반성이나 서약의 강요가 금지되어야 하며 아울러 장애아동을 대신하여 학부모에게 장애아동의 교내외 활동에 대한 제한이나 조건 등이 부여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 학교 당국은 아동이 처벌에 대한 두려움 없이 자유롭게 홀로 또는 여럿이 의사를 표현하고 다양한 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보장해야 한다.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씨씨티비 설치 등에 있어서 씨씨티비 설치 및 정보관리에 대한 사전동의 등이 반드시 전제되어야 할 것이다. 모든 아동은 학교 당국에 의해 수집된 자기 정보에 대한 열람, 수정 등 통제권을 가진다. 아동은 또한 도서, 방송, 홈페이지 등을 통하여 세계 곳곳의 정보를 모을 권리가 있다. 자신의 나라와 지역사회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가할 수 있는 권리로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고 자신의 삶에 영향을 주는 문제들에 대해 발언권을 지니며 단체에 가입하거나 평화적인 모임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한다. 고맙습니다.